여보, 예약했어? 거기도 자리 없으면 진짜 곤란한데.
다행히 룸 하나 남아있던 거 예약 성공했어. 스무 명 들어갈 수 있다는데 그 정도면 충분한가?
그냥 스무 명에 맞춰서 사람 초대해야지 뭐. 양가 부모님들이랑 나머지는 꼭 불러야 할 사람들 알아서 반씩 부르자.
그래, 나도 그럼 친구들 몇 명만 불러야겠네. 사실 어떻게 보면 잘 됐지 뭐. 요즘에는 돌잔치에 오라고 사람 부르기도 민망한데.
그러니까 딱 필요한 사람만 부르고 실속 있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 호텔 진짜 예약하기 힘들다던데 남아있어서 다행이다. 식대는 일 인당 얼마짜리로 예약한 거야?
코스 요리로 했는데 인당 팔만 오천 원짜리야. 그 위로 십만 구천 원짜리도 있었는데 그건 너무 비싼 것 같아서. 아무리 스무 명만 부른다고 해도 식대만 장난이 아니겠다.
그래도 기왕 하는 거 가족들 위주로 오는데 제대로 대접해드려야지. 그래야 나중에 뒷말 안 나와.
하긴 당신 말이 맞다. 돌잔치 용품 같은 건 당신이 알아봤지?
요즘에 다 대여해주는 곳이 있더라고. 용품 렌탈하면 한 시간 동안 사회도 봐주신대.
그래, 그거 잘 됐네. 그럼 이제 누구누구 초대할지 생각 좀 해봐야겠다. 당신이랑 나랑 서로 열 명씩이니까 조금 타이트하네.
최대한 가족 위주로 불러야지. 금액대가 좀 되니까 애매한 친구들 부르기엔 서로 부담스러울 것 같아.
그래야지. 아무튼 잘 끝났으면 좋겠네.
저랑 남편은 결혼 삼 년 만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남편이 삼십 대 후반, 저는 삼십 대 중반으로 솔직히 조금 늦은 감도 있어요. 제 주변에 빨리 결혼한 친구들은 벌써 아이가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도 결혼과 동시에 아이를 낳기 위해 노력했지만 생각처럼 잘 되지 않더라고요. 중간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유산도 한 번 경험했고 정말 우여곡절 끝에 간신히 임신에 성공해서 작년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남편이랑 저는 힘들게 아이를 얻은 만큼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주고 싶었어요. 도저히 둘은 못 낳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히려 더 잘하게 되더라고요. 주변에서 보면 조금 유난이다 싶을 정도로 아이에게 최고로 좋은 것만 해주었고 아무리 큰 돈을 쓰더라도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이번 돌잔치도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 같은 상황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도 부담스럽고 저도 남의 집 돌잔치에 몇 번 따라간 적이 있었는데 황금 같은 주말에 관심도 없는 남의 집 아이 보러 가는 것이 썩 기분 좋진 않더라고요. 동네 뷔페 식당에 오십 명, 백 명 모아놓고 돌잔치를 하는 것보다 정말 괜찮은 고급 호텔에서 중요한 사람들만 모아놓고 작지만 고급스럽게 하고 싶었습니다. 인당 팔만 오천 원짜리라는 식대가 제 입장에서도 조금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 돌잔치니까 반지도 들어올 테니 그걸로 만회할 수도 있고 주변에서 다들 부러워할 만한 최고의 돌잔치를 아이에게 해줄 생각이었어요.
조금 과하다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돈을 쓰는 만큼 저희가 만족하면 되는 거라 생각해서 일단 예약부터 해버렸는데 저희 시모는 불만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얘기 들었다. 우리 수빈이 돌잔치를 호텔에서 한다면서?
네, 그냥 가까운 분들 딱 스무 명만 모시고 조용하게 하려고요. 요즘 워낙 사람들 모이는 것도 불편하고 가족들만 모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한 사람 밥값이 팔만 오천 원이라면서? 그건 너무 비싼 거 아니니? 그냥 동네에서 하면 삼만 원 정도면 충분할 텐데.
그렇긴 한데 동네 뷔페 식당은 좀 시끄럽기도 하고 음식도 뷔페보다는 호텔에서 나오는 코스 요리가 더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집안 분들 모시고 하는데 좋은 곳에서 대접해드려야죠.
나는 너희들 돈이 너무 많이 나갈까봐 걱정이다. 스무 명만 와도 밥값만 벌써 얼마냐? 거기에 술도 마시고 하면 그런 데는 소주 한 병에 얼마나 한대니?
글쎄요, 소주를 파는지 한번 물어봐야 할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따로 전화해서 확인해 볼게요.
그래, 니네 시아버지가 음식은 뭐든 안 가리는데 소주 없으면 난리 나실 거다. 그건 그렇고 그 호텔에는 조금 싼 메뉴는 없다니? 한 끼 밥값으로 팔만 오천 원이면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제가 코스 메뉴 확인했는데 그 정도는 해야 음식이 제대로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한번 대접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많이 드세요.
아무리 둘이 맞벌이 한다고 해도 나는 너무 비싼 것 같아. 호텔 음식이 뭐 별거니? 괜히 분위기만 잡으면서 돈만 더 비싸게 받는 거지. 전부 다 장사 속이야, 장사 속.
저희도 평소에는 이런 데서 못 사 먹어요. 수빈이 첫돌이니까 좋은 데서 식사 같이 하면 좋죠. 제 결혼식 이후로 저희 부모님이랑 한 번도 만나신 적 없잖아요? 이번에 오랜만에 한번 만나시면 되겠네요.
그래, 사돈 어른들은 다들 건강하게 잘 계시지? 몇 년 만에 얼굴 뵙는 건지 모르겠네.
네, 잘 계시죠? 그럼 어머님, 돌잔칫날 그때 뵐게요. 시모가 처음부터 아이 돌잔치인데 밥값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뭐하러 그런 데서 하냐면서 걱정 섞인 잔소리가 심하셨어요. 원래 조금 옛날 분이기도 하고 호텔에서 만나서 밥 먹는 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라서 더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막상 돌잔칫날 와서 드셔보시면 깔끔하기도 하고 조용한 분위기라 좋아하실 것 같았죠. 약속한 날짜는 이번 주 토요일인데 진짜 며칠 안 남은 상황에서 갑자기 시어머니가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 겁니다.
수빈이 돌잔치가 이번 주 토요일이지?
네, 원래는 목요일인데 주말에 하는 것이 다들 오기 편하실 것 같아서요.
그건 그렇지. 잘했다. 근데 어차피 한번 모이는 건데 이번에 돌잔치 하면서 한꺼번에 너희 시아버지 생신잔치도 같이 하자. 내년이면 칠순인데 칠순 때는 그냥 제주도 여행이나 보내주면 돼.
수빈이 돌잔치에 아버님 생신잔치를 같이 하자고요?
그래, 일주일 더 있으면 생신인데 그때 또다시 모일 일이 뭐가 있냐. 어차피 좋은 데서 한번 다 같이 모이는데 그때 그냥 생일까지 같이 해버리면 돼.
거기까지 어머님 이야기를 듣는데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우리 아들 돌잔치에 아버님 생신을 은근히 끼워 넣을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시댁 쪽 식구만 모이는 것도 아니라 저희 친정부모님과 오빠네 부부도 올 거고 제 친한 친구들도 몇 명 같이 올 텐데 왜 그 자리에서 아버님 생신잔치를 하겠다는 건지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세상에 저희 친정 식구들이 다 모여서 사돈 어른 생신을 축하해드리는 것도 웃긴 일이고 그렇다고 시어머니가 식사비의 반이라도 보탤 생각도 아니잖아요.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서 시모에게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아버님 생신은 나중에 따로 하자고 했더니 그 말에 기분 상해하는 것이 너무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번에는 저희 수빈이 돌잔치만 하고 아버님 생신 때는 따로 식사하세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오고 제 친구들이나 남편 친구들까지 올 텐데 그 자리에서 아버님 생신잔치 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뭐가 어때서 그래? 어차피 애 생일 축하하러 모이는 건데 거기에 노인네 하나 같이 얹어서 하면 그만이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케이크나 하나 사서 초만 부르라고 하면 돼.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돌잔치에 다른 사람 생일을 같이 하는 경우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황당해 하실 거고 다른 분들도 이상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으휴, 그냥 가족끼리 모여서 밥 한번 먹는 것 가지고 뭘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다들 모였으니까 케이크에 불 한번 붙이고 대충 넘어가자는 건데.
그냥 아버님 생신은 저희가 따로 챙겨드릴게요. 이번에는 그냥 돌잔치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해주기 싫으면 싫다고 하지. 알겠다. 니들 마음대로 해라.
시모는 기분이 단단히 상한 것처럼 완전히 삐져버렸고 남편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했더니 자기도 기가 막히다는 듯 웃더라고요. 지금까지 어머님 생신은 꼬박꼬박 챙겼어도 아버님 때는 용돈이나 보내드리고 넘어갔었거든요.
심지어 어머님조차도 잘 챙기지 않는 것 같았는데 왜 이번에만 굳이 저희 아들 돌잔치에서 하자고 전알리신지 모르겠어요. 단순한 주책이라고 하기엔 뭔가 기분 나쁘고 제가 하는 일이 못마땅해서 훼방 놓고 싶어서 그러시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제가 너무 넘겨짚는 걸까요? 남편이 따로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정작 당사자인 아버님은 전혀 모르고 있는 눈치였습니다. 차라리 올해부터 아버님 생신을 더 챙겨드리고 어머님 때는 대충 넘어갈까 싶어요. 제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어머님에게 너무 잘해드렸더니 저랑 우리 집안을 우습게 생각하고 이러시는 것 같습니다. 아예 다음번 어머님 생신 때는 저희 친정부모님 불러서 같이 밥 먹을까 싶어요. 어차피 만나서 밥 먹는데 우리 부모님도 같이 먹으면 좋은 거죠. 본인 생일은 끔찍이 생각하고 제대로 안 챙겨주면 서운하다고 화내시는 분이 남의 생일은 은근슬쩍 합쳐서 대충 때우고 넘어가려는 심보가 고약합니다. 시모만 아니었어도 손절하고 머리채 잡고 싸우고 평생 안 보고 살았을 텐데 운 좋은 줄 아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네 남편 저녁밥은 차릴 필요 없다. 우리 집에서 같이 한우 먹기로 했거든. 아까 낮에 마트 갔더니 한우가 세일하더라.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너도 와서 같이 먹고 싶니?
아니에요. 그냥 남편이랑 어머님, 아버님 많이 드세요.
그래, 너 오라고 한 이야기는 아니었으니까. 너는 집에서 대충 챙겨 먹어. 괜히 이상한 거 배달시켜 먹으면서 돈 쓰지 말고 집밥 먹어, 집밥.
네, 제가 알아서 잘 챙겨 먹을게요. 고기 맛있게 드세요.
으이구, 어쩌면 애가 저렇게 애교도 없고 싹싹한 맛이 없을까.
삼 년 전에 결혼했는데 시모는 처음부터 저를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제가 애교도 없고 약간 무뚝뚝한 성격이라는 것이 그 이유였는데 원래부터 생겨먹은 제 성격이 이런 걸 어쩌겠습니까? 다른 집 며느리들은 얼마나 시모한테 잘하는지 아냐면서 평소에 안부 연락도 자주 하고 제가 살갑게 다가오길 바라셨죠. 하지만 안 되는 걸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일이고 사실 시모한테 이쁨 받으려고 결혼한 것도 아니잖아요. 남편이랑 별 문제 없이 지내면서 제 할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굳이 시모한테까지 애교 부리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삼 년이라는 시간을 시모 말을 무시하며 보냈더니 이제는 아예 저를 대놓고 왕따시키면서 사람 취급도 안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별로 시부모나 하나 있는 신우와 잘 지낼 생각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뭐라고 하던 말던 신경 쓰지 않고 살았는데 최근에는 남편마저 시댁 식구들과 더 자주 어울리고 지내면서 정말 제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언제 한번 크게 싸울 날이 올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때마다 시어머니가 옆에서 저희 싸움을 부추기고 이간질 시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오늘 저녁에 어머님 댁에서 고기 먹어?
어, 아까 밥 먹으러 오라고 연락하시더라. 당신도 같이 갈래? 고기 많이 사오셨다고 하던데.
내가 어머님 댁에 뭐하러 가? 집에서 저녁 안 먹을 거면 나한테 미리 연락은 해줬어야지. 왜 어머님한테 내가 이런 전화 받게 만들어?
미안해. 당신한테 내가 연락해 준다는 거 깜빡했어. 그래도 어차피 당신은 우리 집에 안 갈 거니까 상관없잖아.
내가 어머님 댁에 가고 말고가 뭐가 중요해? 당신 저녁까지 내가 준비해야 할지 말지는 미리 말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앞으로 시댁에서 식사 해결하고 와.
에휴, 아무튼 알겠어. 이따 집에서 다시 이야기해.
신혼 초에는 그래도 제 편 들어주고 시어머니가 못 살게 굴려고 할 때마다 항상 앞에서 든든한 방패처럼 저를 막아주었어요. 제가 시어머니한테 절대 먼저 싸움을 거는 성격도 아니고 웬만한 일에는 뭐라고 하던지 말던지 그냥 조용히 참고 넘어가는 편이지만 시모 성격이 그 꼴을 못 봅니다. 어떻게든 제 속을 한 번 더 긁어놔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라서 얼굴 볼 때마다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고 남편과 저를 중간에서 이간질을 계속시켜요. 처음엔 그런 시모한테 하지 말라고 그만하라 이야기했던 남편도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세뇌되어 버렸는지 작년 말부터 시모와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부부 사이에 아이도 없고 앞으로 이 사람과 아이 낳을 생각도 없기 때문에 차라리 이쯤에서 빠르게 이혼하는 것이 낫겠다는 생각까지 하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시모 때문에 짜증나는데 남편이 하는 짓까지 밉상이니 아예 그 집안 식구들 전체가 싫어지더라고요. 요즘 이혼 한 번 하는 것이 엄청 큰 흠도 아닌데 제 나이 아직 삼십 대 초반이고 직장 생활하며 혼자 먹고 살 능력 충분히 되는데 굳이 이런 취급받으며 결혼 생활을 더 이어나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남편을 포함한 온 집안 식구가 저만 빼고 제주도로 여름 휴가를 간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그 이야기를 또다시 남편이 아닌 시모한테 처음으로 듣게 되었습니다.
너는 여름 휴가가 언제냐? 뭐 할지 계획은 세웠어?
저랑 남편이랑 똑같이 팔월 둘째 주부터 휴가 쓰기로 했어요. 어디 갈지는 아직 못 정했는데 그냥 가까운 곳이라도 가야죠.
엥? 내 아들은 너랑 같이 휴가 못 보내. 팔월 휴가 때 우리랑 같이 제주도 여행 가기로 했는데.
저한테는 그런 말 없었는데요. 어머님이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우리는 벌써 저번 주에 비행기랑 호텔까지 예약 다 해놨어. 내 아들이 너한테 미안해서 얘기 안 했나 보다. 어차피 너는 우리 가족 여행에 같이 갈 생각도 없을 거 아니냐.
그거야 그렇지만
아무튼 혹시나 해서 연락한 거야. 휴가 계획 아직 없으면 빨리 생각해 놓으라고.
그전까지는 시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상황이 이 정도까지 되어버리니까 이젠 남편이 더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까지 매년 여름휴가를 함께 보냈었고 멀리 해외여행을 못 나가더라도 집 근처에서나 가까운 곳 놀러가서 부부끼리 시간을 보냈었는데 어떻게 시댁 식구들끼리 가족여행 계획을 잡고 저한테는 상의 한마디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화가 나서 남편에게 바로 따져 물었더니 또다시 시모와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신, 이번 휴가 때 당신네 가족들이랑 제주도 놀러 가기로 했어?
어, 내년에 엄마가 환갑이라서 올해 다 같이 여행 가기로 한 거야.
그런데 어떻게 나한테 한마디 말도 없을 수가 있어? 가면 간다고 말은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 어차피 당신은 우리 가족 불편해하고 같이 있기 싫어하잖아. 어차피 나중에 알게 될 텐데 미리 이야기해서 기분만 나빠질 것 같아서 당신은 이번 휴가에 따로 좋은 시간 보내. 우리 이번 달 생활비도 많이 나갔으니까 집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호캉스 같은 거 다녀와도 괜찮겠네. 집 근처에 좋은 호텔 가서 호캉스 즐기고 와.
호캉스? 알겠어. 휴가는 그럼 나 혼자서 보내야겠네? 우리 생활비 통장에서 돈 꺼냈어도 된다 이거지?
그래, 어차피 나도 제주도 여행 경비 부부 통장에서 뺐으니까 당신도 호텔 같은 좋은 곳에서 며칠 보내고 와.
알겠어. 고마워, 여보. 덕분에 푹 쉴 수 있겠네?
그래, 서로 이렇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보내는 것이 휴가지.
남편에게 그렇게 부부 통장을 써도 된다고 허락받고 저는 저대로 휴가를 보내기로 결정했어요. 혼자 가는 건 아무래도 심심할 것 같고 이번 기회에 친정부모님 모시고 제대로 효도관광 다녀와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렇게 세 명분 패키지 여행을 예약을 해놨더니 다음날 남편이 뒤늦게 통장을 확인했는지 깜짝 놀라서 호들갑을 떨더라고요.
뭐야? 당신 대체 어디에 무슨 돈을 그렇게 많이 쓴 거야? 뭐 하느라 하루 아침에 칠백만 원을 써?
친정부모님이랑 체코로 일주일 여행 다녀오기로 했어. 엄마가 예전부터 체코 가고 싶다고 하시더라고. 당신이 마음껏 쓰라고 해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아니, 그러면 유럽 여행을 세 명이 간단 말이야? 장인 장모님 몫까지 당신이 다 계산해버리면 어떡해?
아니, 이 남자가 쪼잔하게 왜 이래? 한 입 갖고 두 말 할 거야? 내가 프랑스나 스위스 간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체코 정도는 갈 수 있잖아. 당신이 얼마든지 마음대로 갔다 오라면서 제주도나 체코나 비행기 타고 갔다 오는 건 거기서 거기야.
아니, 그래도 그렇지. 칠백만 원은 좀 선 넘었다고 생각 안 해?
선 넘은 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랑 당신 엄마가 선을 넘은 거야. 나는 조용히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먼저 건드린 건 당신들이지. 아무튼 이미 예약도 다 했고 갔다 올 테니까 그렇게 알아. 휴가 갔다 와서 말하려고 했는데 이번 기회에 우리 부부 사이도 다시 생각해. 내가 볼 때 당신은 나랑 사는 것보다 다시 어머님이랑 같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건 또 무슨 소리야? 갑자기 여기서 그 얘기가 왜 나와?
아무튼 자세한 얘기는 휴가 갔다 와서 하고 그때까지는 서로 생각 좀 정리하자고. 나는 대충 마음 굳혔으니까 당신도 슬슬 결혼 생활 정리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는데? 그리고 유럽 말고 당신도 제주도 정도 가면 안 돼?
싫어. 거기 갔다가 괜히 당신 내 식구랑 마주치면 어떡하라고? 지금까지 당신이 우리 엄마 아빠한테 사위로서 해준 것도 없잖아. 마지막으로 효도관광 보내드린다고 생각해. 이번 여름휴가 끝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이혼에 대해서 남편과 이야기하려고요. 더 이상 이런 취급받으면서 계속 살고 싶지 않고 제 인생이 너무 아깝네요. 저도 부모님과 비싼 해외여행까지 갈 생각은 없었지만 남편이 마음껏 쓰라고 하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다녀올 생각입니다. 그렇게 자기 가족이 좋으면 대체 결혼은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안 그래도 점점 결혼 생활에 회의가 들던 참이었는데 남편이 결심을 하게 만들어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지난 삼 년의 시간이 너무나도 아깝지만 이제는 더 늦기 전에 새 인생 찾아야겠네요. 이런 인간과 사는 제가 너무나 불쌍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